지난 유에프씨 이백팔십일에서 장웨일리에게 패배한 전 유에프씨 스트로급 챔피언 카를라 에스파르자가 올렸던 패배 심경입니다. 한번 보시죠.
I just want to say thank you so much for all the wonderful messages and comments. I've made it home, and uh, I know a couple of you sent messages wanting to make sure I'm okay. So uh, I just wanted everyone to know that I'm in a really good mental space. I think, you know, knowing that I did everything I could leading up to the fight, you know, makes me just have a feeling, you know, not have feelings of regret, because at the end of the day, like, I did everything I possibly could, you know, working and leading up to the fight. So if anything, I have more feelings of gratitude and gratefulness for, you know, all of my teammates, my coaches, friends, family, and all the positive fans that have just supported me. Um, I'm just, you know, grateful to have performed on <coughs> such a huge stage. And
전 유에프씨 라이트급 챔피언 하빕 누르마고메도프의 사촌 우스만 누르마고메도프가 파트리시우 핏불을 누르고 벨라토르 라이트급의 새로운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이에 하빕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로 다음과 같은 사진과 함께 넌 자격이 있어 brother, 또 하나의 승리, 또 하나의 역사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로써 누르마고메도프 혈족은 하빕 누르마고메도프 이십구 승 무패, 우스만 누르마고메도프 십육 승 무패, 우마르 누르마고메도프 십오 승 무패로 육십 승 무패를 이어갔습니다. 또한 하빕은 캐나다 나이아가라 폭포에 놀러간 영상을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원챔피언십의 대한민국 파이터 김재웅 선수는 페더급에서 밴텀급으로 체급을 내렸는데요. 케빈 벨링온에게 펀치에 의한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뒀고 원챔피언십의 밴텀급 권원일 선수 또한 마크 아베라르도에게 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거뒀습니다. 권원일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자신은 절대 죽지 않는다, 내가 돌아왔다며 어필했습니다. 또한 지난 경기에서 옥래윤 선수를 이기고 라이트급 챔피언 벨트를 되찾은 크리스찬 리는 이번에 웰터급 타이틀전에서 키암리안 아바소프에게 티케이오 승리를 거두며 라이트급과 웰터급의 더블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또한 유에프씨 웰터급 랭킹 삼 위 함자트 치마에프가 유에프씨 웰터급 랭킹 오 위 길버트 번즈와의 이 차전을 원하고 있습니다. 길버트 번즈, 만약 알렉스가 죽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이번엔 브라질에서 팔십사 킬로그램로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번즈는 어떤 체급에서건 이라고 답변했습니다. 또한 함자트 치마에프는 트윗을 통해 유에프씨 미들급 챔피언 알렉스 페레이라를 call out했습니다.
알렉스 페레이라 십이월 십일 한번 해보자. 난 이미 동의했어. 이제 네 차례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데산야와의 경기가 끝난 지 채 한 달도 되지 않아 다시 또 타이틀전을 한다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되고 함자트가 또다시 광역 도발 중인 듯 합니다. 과연 함자트의 다음 상대가 길버트 번즈가 될지 알렉스 페레이라가 될지 코빙턴이 될지는 한번 지켜보시죠.